간단합니다. 그냥 갖다 놓고 이렇게 쭉 당기면 돼요.
내려가게끔.
내려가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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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이제 학교 교육 때 한 거죠. 여기까지는 대부분 잘 알고 계세요. 이제 회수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음.
보통 사정이 끝나고 바로 그냥 두는 경우가 있는데 사정 후에는 강직도나 크기에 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콘돔이 말려서 여성 몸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고딩엄빠 방송 이후에 아이들의 성에 관해서 관심을 갖는 그 학부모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고딩엄빠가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얘기하기 어려워하고 아이들은 궁금해하는 이야기, 부모와 아이 모두가 알아야 하는 찐 강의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는 성교육 강의만 이천 회 이상이고요. 학부모들에게 찬사를 받는 성교육계의 아이돌 이신 선생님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 다룰 주제는요, 성문화를 어른과 아이가 함께 대화를 나눠볼 수 있도록 오늘의 주제는 피임입니다.
아, 우리도 잘 모르는, 예.
아, 비밀 중요하죠.
수업을 하러 아이들을 만나러 가면 특히 어린아이들이 이런 질문을 해와요. 애기 도대체 어떻게 생기나요?
음.
뽀뽀하면 돼요? 드라마처럼?
어.
요즘에는 자기 것 떼서 던지면 되는 거냐고
어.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아이는 배꼽에서 나오는 줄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사실을 알려주면 되게 충격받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저희들은 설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응, 아니야. 뽀뽀할 때마다 애기 생기면 모든 드라마, 영화, 커플 다 애기 생기겠네.
음.
아유, 그럼 대한민국 출생률 문제 없겠어.
음.
라고 유머 섞어가며 시작하는데요. 사실 그보다 더 현장에서 자주 마주치게 되는 상황은 이런 상황이에요. 선생님, 저 다음 주에 여자친구랑 코인방 멀 가서 할 겁니다. 계획 중이고 콘돔도 샀습니다.
어.
선생님 몇 살 때 처음 해보셨습니까? 아이들에게 교육을 하지 않고 책임감만 강요하는 건 역설적으로 어른들의 무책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피임에 대해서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어, 이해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청소년도 콘돔을 살 수 있다, 없다.
하나, 둘,
하나, 셋.
둘, 셋.
셋.
아. <laughs>
야, 이거 중요하다. 이거 중요해. <laughs>
정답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답자가 있어요.
도대체 청소년한테 그런 걸, 술 같은 거 아닌가요? 술도 청소년 확인하고 못 파는 게 콘돔도 똑같지 않나요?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법이 개정이 돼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콘돔 구매할 수 있다, 오입니다.
아.
어, 실제로 뭐 지하철 같은 데 보면 자판기가 있잖아요.
아, 그래요?
그 자판기 안에도 또 콘돔 있고 그러니까 거기서 뭐 신분증 보여줄 필요가 없는 곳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콘돔도 종류가 있어서 도트형이나 사정지연 같은 특유, 특수 기능이 들어간 콘돔은 구매가 불가한 게 맞고요.
아.
일반 콘돔은 청소년들도 구매 가능해요. 의약 외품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너튜버들이 자극적으로 청소년들은 콘돔 구매 어려우니까 비닐봉지를 대신 사용해서 관계를 한다, 뭐 이런 썰을 풀기도 하는데 그런 생각은 앞으로 없었으면 좋겠고요.
음.
그래서 구매처는 뭐 마트, 편의점,
네. 네.
음.
심지어 저희 많이 이용하는 쿠땡 같은 그 온라인 마켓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네. 온라인 마켓으로? 오.
음.
그래서 피임 방법에 대해서 선호도 조사했는데 일, 이, 삼, 사 위가 있어요. 혹시 어떤 순으로 많이 꼽혔을 것 같으세요?
지뢰사정?
네, 맞아요.
맞아요. 질외사정이 가장 높은 수치였어요. 그쵸. 자, 질외사정의 일 위, 그 다음에 남성 콘돔 사용이 이 위, 그 다음에 생리주기 계산법, 자연주기법이 삼 위, 그 다음 사 위가 피임약이었어요.
음.
일 위와 삼 위의 확률이 굉장히 낮은 편인 질외사정과 주기 계산법이 들어간다는 게 어, 좀 충격적인 내용이었는데, 아이들이 성에 대해 접하는 경로가 음지인 경우가 많아요.
음.
성착취물에서는 일단 콘돔 착용하는 장면이 잘 나오지 않아요.
음.
그리고 최근에 질외사정을 하는 퍼포먼스가 그 안에서 굉장히 많고, 그리고 여배우가 피임약을 복용하는 backstory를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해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런 인식 생기기도 하고, 어, 배란일 계산법을 중학교 일, 이 학년 정도의 수업에서 다루는데 이 나이 때는 아직 월경 주기가 안정적이지 않아서 그 주기 계산법 자체가 무의미한 경우도 있고, 돌발 배란이라고 한쪽에서 난자가 나와서 생리를 진행해서 꼭 안전한 줄 아는데 반대쪽에서 갑툭튀
네. 어.
가능성도 있, 있다는 말도 있어서 어, 가장 보편적이고 확률이 높은 콘돔으로 피임법은 확실히 인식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피임법 중에 콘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그래서 가지려고 합니다.
종류가 되게 다양하다.
콘돔을 구매하게 되면 이렇게 박스 같은 형태로 세 개에서 다섯 개, 많으면 열 개까지 보관이 되어 있어요. 근데 보통 이거를 통으로 들고 다니는 분들 많진 않고요. 이걸 낱개로 들고 다니는 경우가 좀 많아요. 지갑이나 주머니에 보관하는 케이스가 경우가 많은데 좋지 않습니다.
왜요?
아시겠지만 고무, 라텍스를 가공한 제품이라 열과 마찰에 취약해요.
아.
찢어지거나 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품이 넉넉한 가방이나 한 통씩 가지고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지갑이나 주머니 좀 위험할 수 있겠네요.
쓸리니까.
오.
두 번째 주의사항은 불량이 있을 수 있다, 콘돔이 찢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간혹, 간혹 두 겹을 끼는 <laughs> 경우도 있어요.
어. 근데 이거 위험해요?
고무장갑 양손에 끼고 비비면 소리가
빠딱빠딱빠딱빠딱.
마찰이 높아지잖아요.
네.
찢어질 가능성이 높죠.
아, 오히려. 아, 오히려 두 겹이 훨씬 더 안 좋을 수 있는 거네요. 오.
자, 세 번째는 이제 사용법입니다.
음.
뜯을 때 보통 마음이 급하세요. 보통 마음이 급하세요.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음.
급하게 거칠게 뜯거나 입으로 뜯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음.
근데 그러다가 찢어질 수 있으니까 되게 잘 찢어지게 나와 있어서 살살 뜯어줬으면 좋겠고요. 위아래 구분을 잘 해야 돼요. 옆을 보다 보면 이 방향으로 넣는지 이 방향으로 넣는지 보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이 공기주머니를 처음에 이렇게 좀 잡아줘야 돼요.
음.
진공의 상태가 되면 터질 수 있어서.
음.
착용할 때는 간단합니다. 그냥 갖다 놓고 이렇게 쭉 당기면 돼요.
내려가게끔.
내려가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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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이제 학교 교육 때 한 거죠. 여기까지는 대부분 잘 알고 계세요. 이제 회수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음.
보통 사정이 끝나고 바로 그냥 두는 경우가 있는데 사정 후에는 강직도나 크기에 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콘돔이 말려서 여성 몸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
웬만하면 바로 빼주는 게 좋다. 빠른 시간에. 포인트는 끝에만 잡고 빼면 또 위험해요.
아. 음.
콘돔이 쓱 빠지다가 여기 정액이 흘러버려서 여성 몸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음.
포인트는 이 뿌리 부분을 잡고 완전히 같이 뺀다.
아, 그게 안전한.
결론, 잡고 빼라. 네. 오케이, 나 요 정도까지 알아. 어우, 나 거의 우등생인데?
음, 음, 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만 더 하시죠. 살 수 있으니까 물 넣어서 확인, 물 넣어서 확인.
아, 새는지 안 새는지?
물을.
네, 근데 끝나자마자 기다려 하고 가면 참 네.
그거, 그, 그거는 잘 쉬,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옆에 두고 나중에 좀 차분해졌을 때 한번 넣어서.
어. 아, 혹시 모르니까
아,
그렇죠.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Yes.
식었을 때.
자, 여기까지 얘기를 하다 보면 어?
네.
청소년들한테 콘돔 끼고 피임약 사용해서 성관계를 하라는 거냐, 조장하는 방송이냐라고 이제 비난을 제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성은 아닌데 알고 계셨으면 좋겠다입니다. 확실히 성관계를 한다면 임신 가능성이 생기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책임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수업을 가서 아이들한테 책임감에 대한 얘기를 하면 생명에 대한 책임감을 잘 이해할까요? 어려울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쉽지 않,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려워요.
음.
네, 그래서 아이들의 공통적인 반응이 선생님 머리로는 알겠어요. 음. 생명에 대한 소중함, 내가 책임져야 될 뭐가 알겠는데 책임감이 안 와요. 음. 와닿지가 않아요. 책임질 일이 생긴다면 포기하는 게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일단 본인 앞에 주어진 그 기회들, 인생들 먼저 살아보는 것도 어, 선택지에 넣어놨으면 좋겠다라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들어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